이 문제는 1주차 45번 문제인데 45번 문제에서 자, 첫째 항이 등차 수열을 이룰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한 상수 k 이렇게 얘기했어. 이 얘기가 뭐냐면 그냥 등차 수열을 얘기한 거야. 자, 등차 수열이 되려면 오늘 수업에서 뭐라고 했었냐면 SN이 이렇게 있었을 때 자, 여기 뭐 2분의 d n제곱이라고 그랬지? 이렇게 2분의 d n제곱에 플러스 뒤에 뭐 이렇게 n 이렇게 쓴다 그랬었어. 상수항이 없어야 된다 그랬지? 그래야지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될 수가 있어. 이해가 돼? 그래서 이쪽에 있는 얘가 0으로 돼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여기는 얘가 0이 돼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는 k 빼기 3이 0이 돼줘야 돼. 되게 쉽지. 그러니까 오늘 수업 시간에 마저 얘기했었어야 되는데 오늘 수업이 여기서 이전에 끝났기 때문에 말을 못한 거야. 이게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 되려면 그러려면 이 상수항이 제로가 돼야 돼. 여기에 있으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안 나와. 알았지? 그래서 꼭 기억해야 돼. 이 뒤에가 0이어야지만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하는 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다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하는 거야. 등차 수열이다 라고 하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해. 알았지? 기억해야 돼. 그러니까 얘가 이걸 그냥 강조한 것 뿐이야. 알았지? 그냥 이 말을 빼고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이라고 얘기를 했어도, 즉 이 말을 빼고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이라고 말했어도 그래도 이 아이는 이 상수항이 제로여야 돼. 알았지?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강조한 것 뿐이다. 자, 요까지만 해서 마무리해 줄게.